안녕하세요. 오전에 제가 이 거버 MP600에 이 톱날을 연결해서 사용하는 방법을 보여드렸는데요. 예, 조금 복잡한 과정이긴 하지만 톱날이 안정적으로 빠지지 않고 하기 위한 그러한 용도로 사용하시라고, 혹시나 참고가 되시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연구했던 <laughs> 그런 방법인데요. 급하실 때 이렇게 활용하시면 되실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오늘 전해드린 말씀은요. 오늘 제목은 multitool file saw라는 제목으로 제가 말씀드릴까 하는데요. 이 거버 MP600, 이 제품도 톱이 들어있지 않지만은 이거는 거버 초창기 제품인데요. MP600이 아니고 그냥 MP, 거버 MP입니다. Multiplier, 거버 multiplier인데요. 이 제품도 내용물은 똑같거든요. 여기에도 이 거버 slide open 제품들이 특히나 MP600 시리즈 같은 경우에 이 ram grit saw라 그래갖고 다용도 톱날이 들어있는 제품은 있는데요. 대부분이 이렇게 톱이 들어있지 않은 그러한 제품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거는 다 튼튼하고 용도도 다양하고 좋은데 가위랑 톱이 들어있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그러한 불편함 때문에 제가 오전에 그 사용 방법을 보여드렸는데, 여기에도 톱 같은 게 들어있지 않죠. 근데 저는 제가 이거 동영상을 만들면서요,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요. 물론 여기에 톱이 원래부터 들었으면 좋지 않을까 싶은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그런데 만약에 여기에다 톱을 넣으려면은 가장 편한 방법은요, 여기에 밑날과 serrated knife랑 같이 들어있는데 이거를 두 개를 합쳐갖고 combo edge, 밑날과 serrated를 합쳐갖고 combo edge로 하면은 툴자리 하나 serrated를 일로 옮기든가 해서 한 자리가 비면은 이 톱을 넣을 수가 있지요. 그런데 대부분의 많은 분들은 이걸 combo edge로 바꾸는 걸 원하시지 않으신 분들이 많으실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은 serrated하고 이 밑날 나이프를 그냥 놔두고 여기에다 톱을 부착하는 방법인데요. 그래서 제가 고안해낸 생각인데, 예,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런 건데요. 이거 제가 고안한 건데요. 이제 이 tool 이름은 File Saw. 쉽게 얘기해서 금속 파일하고 이제 톱하고 이렇게 합쳐가지고 File Saw. 그러니까 줄하고 톱이 합쳐진 그러한 하나의 tool이 된 그러한 경우인데요. 이렇게 지금 같은 경우에 파일이 있으면은 제가 생각하는 뭐 이미 보고 이해하실 것 같은데, 예, 이렇게 파일이 있고 톱이 있으면은 요거를 이제 톱하고 파일 기능을 같이 만드는 거죠. 이런 식으로. 예, 그래갖고 앞쪽에는 요 메탈 파일, 예, 금속 파일을 앞쪽에 하고요. 그리고 뒤쪽에는 다이아몬드 코팅 파일, 예, 뒤는 다이아몬드 코팅 파일, 그리고 톱, 예, 이런 식으로 만들면 어떨까 그런 생각이 제가 떠올라서 이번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여기에는 금속 파일, 그리고 밑에는, 옆에는 톱, 그리고 뒷면에는 다이아몬드 코팅 파일. 제가 여기 빼먹었네요. 예, 다이아몬드 파일 톱. 예, 그래서 이렇게 하나의 tool로 구성이 되면요, 여기에 이 파일을 갖다가 지금 이런 식으로 만들면은 톱 기능까지 쓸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파일에다가 요 톱만 이렇게 만들어 주면은, 예, 이렇게 톱도 되고 파일도 되고, 그래서 file saw가 완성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요, 그냥 이 여기다 톱만 하나 만들어주면 되는데, 제가 그런 생각도 했었어요. 요쪽 반대편을 쇠톱으로 하고 여기를 나무톱으로도 할까 생각을 했는데, 그렇게 되면 좋겠지만 그러면은 어떤 문제점이 있냐면요, 파일이라는 거는 꼭 이렇게 가르라는 법이 있는 건 아닙니다. 어디 뭐 이런 틈새 같은 데 넣어서 이렇게 갈고 하는 용도도 있는데요. 그럴 때 한쪽 면은 이 손상이 안 되고 그냥 이렇게 일자로 냅둬야 하는 그러한 용도가 나을 것 같아서요. 저는 한쪽은 나무톱을 하고, 그래서 파일은 파일대로 사용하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예, 이러한 tool이 나오면 어떨까 싶어서 제가 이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러면은 더 좋지 않을까요? 예, 그리고 이 밑에는 톱날이고 이 옆면이 파일로 돼 있으면은요, 뭐가 좋냐 하면요, 뭐 장단점이 있을 수는 있겠는데, 뭐 예를 들어서 나무 같은 거를 자를 때 이렇게 자르면서 이렇게 톱을 빼낼 때 여 절단면까지, 예, 이 절단면까지 연마가 되는 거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밑에 이렇게 자르고 들어가서 나올 때 이렇게 연마가 되는 거죠. 그러면은 제가 볼 때는 여기 면도, 잘린 면도 더 이쁘게 나올 것 같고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 뭐 다이아몬드로 뒤집어도 다이아몬드 쪽을 사용해도 되고요. 이렇게 격자 파일 쪽으로 잘라도 사용이 가능하고, 그래서 이렇게 넣은 다음에 톱질을 하고, 톱질을 하면서 연마가 되는 거죠. 이렇게, 예, 이렇게 면이. 예, 그래서 이런 툴이 나오면은 툴도 하나 더 집어넣을 수 있고, 그래서 굉장히 유용하겠다는 그런 생각이 개인적으로 들었고요. 그리고 레더맨 리바 같은 경우에 여기에도 보시면은 레더맨 리바에 가위가 없습니다. 여기는 serrated knife, 예, serrated knife, 밑날 나이프 따로 들어있죠. 그래서 여기도 뭐 이거를 합쳐갖고 콤보 엣지로 하면 좋겠지만은 그런 거를 싫어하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그리고 제 생각에도 나이프는 여러 개 있는 게 좋아요. Serrated, 밑날 이렇게 따로따로 별개로 있는 게 좋은데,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가위를 넣질 못했는데요. 양쪽에 이쪽에 보시면요, 이 툴자리 빈 공간이 하나 있거든요. 이쪽에 보시면은 이 십자 드라이버 있는 쪽에 보시면은 툴 공간이 하나 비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리바 같은 경우에도 여기에서 이 파일을, 예, 파일을 레더맨 리바 같은 경우에도 이걸로 바꾸면은, 예, file saw로 바꾸면은 이렇게 들어가겠죠. 예, 이제 파일 기능하고 톱 기능 같이 이렇게 들어가면은 여기에 이제 톱 기능까지 되는 거죠. 이렇게 톱 기능까지 이렇게 들어가게 되는데, 예, 이렇게 톱 기능이 같이 들어가면은 요거를 톱 용도로 같이 쓰고, 그리고 대신 여기에서 이 톱을 뺄 수가 있습니다. 예, 여기에 톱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 들어있는 톱은 이건 뭐 빼버리고요.
예, 이거를 제거를 합니다. X. 예, 이거는 X 제거를 하고요. 대신 여기에다 이제 톱을 뺀 자리에 차지나 웨이브처럼 늘 아쉬웠던 가위가 없는 점이 가장 아쉬우셨을 거예요. 그러면 이 가위를 여기다 넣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공간도 툴 자리 하나가 남기 때문에요. 예, 가위를 넣으려면 툴 한 개 반 정도 폭이 필요하거든요. 이게 두 겹이기 때문에. 그러면은 톱을 빼고 여기에 가위를 이렇게 넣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합쳐진 거죠. 예, file saw가 돼가지고 톱 기능, 파일 기능, 그리고 대신 톱이 있던 자리는 톱을 빼고 가위를 넣으면은 가위 기능이 추가되는 그러한 효과가 있을 것 같고요. 뭐 잘 이해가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요번에 레더맨에서도 저도 뭐 사진으로만 봤는데 슈퍼툴 300M이라는 제품이 나왔는데 뭐 몇 가지 툴이 바뀌고 했는데 거기에는 또 슈퍼툴 300에 있던 톱 saw가 빠지고 가위가 들었더라고요. 예. 아, 가위가 아니고 톱이 빠지고, 톱이 빠지고 가위가 들었나요? 제가 좀 헷갈리는데 뭐 어쨌든 이러한 용도의 툴이 나오면은 굉장히 툴 하나를 더 들어가지 않아도 더 많은 이 파일 하나로 톱 기능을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할 것 같다는 그러한 생각이 개인적으로 들어서 요번에 설명을 드렸습니다. 예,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지금 오늘 소개해드린 내용은 제가 고안한 file saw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